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어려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저게 뭐야?
뱀 올라올 것 같은데요.
뭐 하는 거죠?
괜찮았어?
아,
어, 오빠의 음악? 뱀 나올 거야 이제 곧.
네.
뭐야 이거?
이거,
누가 준 거지? 로운이가 준 건가?
네. 아, 아, 아,
너무해요. 너무해요.
뭐? 너무하다고? 아. 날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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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칭찬해. 자, 오빠는 블러셔를 할 거야.
어, 이게 블러셔예요?
그럼 이게 도깨비에서 유인나 씨가 발랐던 그 블러셔야.
아, 어, 이거 엄청 진한 것 같은데.
안 진해. 호호 떼끼.
<laughs>
근데 진짜 남매 같아요.